은퇴 후 이십사 시간 함께한 육십삼 세 부부, 결국 각방을 쓰게 된 사연. 일. 은퇴 후의 로망 비에스 현실. 은퇴하면 우리 여행도 다니고 함께 맛있는 것도 먹고 여유롭게 살자. 많은 부부들이 이런 꿈을 꾸며 은퇴를 맞이한다. 평생을 일하느라 바빠 제대로 된 데이트 한번 못 해본 경우가 많기에 이제야 비로소 함께할 시간이 생겼다는 기대감이 크다. 하지만 막상 현실은 어떨까? 하루 종일 붙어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작은 습관 하나도 신경 쓰이기 시작한다. 일할 때는 몰랐던 남편의 버릇, 아내의 말투가 이제는 예민하게 다가온다. 서로가 좋아했던 취미도 달라지고 생활 패턴도 맞지 않는다. 그렇게 많은 부부들이 이제야 진짜 서로를 알게 되었다라고 말한다. 하지만 그 말이 꼭 긍정적인 의미만은 아니다. 오늘은 은퇴 후 이십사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오히려 갈등이 깊어진 부부들의 이야기를 통해 은퇴 후 삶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고민해 보려고 한다. 이. 은퇴 후 부부의 갈등, 왜 생길까? 은퇴 후 부부 사이의 갈등은 단순히 많이 만나서 생기는 것이 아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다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 서로 다른 은퇴 후 라이프 스타일, 경제적 역할 변화에서 오는 스트레스, 개인 시간 부족으로 인한 답답함. 이제 실제 사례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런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보자. 삼. 사례 일. 우린 다 계획이 있었는데. 마이너스 다른 은퇴 후 라이프 스타일. 난 여행 가고 싶은데 집에만 있으려고. 이영수 육십오 김미 영육십삼 부부는 결혼 삼십오 년 차다. 남편은 오랜 직장 생활을 마치고 은퇴한 후 두 사람만의 자유로운 여행을 기대했다. 하지만 아내는 반대했다. 나는 그냥 집에서 조용히 책 보고 가끔 친구들이랑 만나는 게 좋아. 남편은 집에만 있으려는 아내가 답답했고 아내는 계속 밖으로 나가자고 조르는 남편이 부담스러웠다. 결국 두 사람은 여행 문제로 다투기 시작했다. 해결책은? 은퇴 전 서로의 은퇴 후 목표를 충분히 대화해 볼 것. 관심사가 다른 경우 한쪽의 라이프 스타일을 강요하지 말고 각자의 취미를 존중하는 시간을 가질 것. 함께하는 시간과 개인 시간을 적절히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 사. 사례 이. 돈 버는 사람이 달라지니 싸움도 달라졌다. 마이너스 경제적 역할 변화. 내가 벌어왔을 땐 안 그랬잖아. 정철수 육십이는 평생 대기업에서 일하며 가정을 책임졌다. 하지만 은퇴 후 모든 경제적 역할이 아내에게 넘어갔다. 아내 박순정 육십은 작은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며 여전히 경제활동을 하고 있었다. 문제는 남편이 돈을 안 벌게 되면서 생겼다. 아내가 생활비를 관리하는 과정에서 남편은 자존심이 상했고 경제적 역할의 변화가 스트레스가 되었다.
내가 사고 싶은 것 좀 사겠다는데 왜 허락을 받아야 해? 아내 입장에서도 억울했다. 내가 이제 돈을 버니까 당연히 내가 관리하는 거 아니야? 해결책은? 은퇴 후에는 경제적 역할 변화에 대한 심리적 준비가 필요하다. 가계 운영을 둘이 함께 계획하는 것이 중요하다. 개인 용돈 개념을 도입해 서로 간섭 없이 쓸 수 있는 돈을 정해두는 것도 방법이다. 오. 사례 삼. 이십사 시간 함께 있는데 왜 더 외롭지? 마이너스 개인 시간 부족. 집에 같이 있어도 대화가 없어요. 오랜 시간 맞벌이를 하다가 함께 은퇴한 김상호 육십삼 이정은 육십일 부부. 처음엔 좋았다. 이제야 같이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문제는 대화 부족이었다. 남편은 하루 종일 티비만 보고 아내는 핸드폰만 본다. 이렇게 같이 있는 게 무슨 의미야? 은퇴 후에는 대화 시간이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정작 서로에게 할 말이 없어진다. 평소 소통이 부족했던 부부일수록 은퇴 후 대화 단절이 더 심해진다. 해결책은 서로의 하루를 공유하는 시간을 따로 마련한다. 공통 취미를 만들거나 같이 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기. 각자의 시간을 존중하면서도 함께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조율하는 것이 중요하다. 육. 결론. 은퇴 후 부부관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같이 있지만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 은퇴 후 부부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각자의 삶을 존중하면서도 함께하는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는 것이다. 은퇴 전 서로의 라이프 스타일과 기대치를 충분히 이야기할 것. 경제적 역할 변화에 대해 미리 합의하고 서로 존중할 것. 이십사 시간 함께하기보다 각자의 시간을 가지면서 적절한 거리 두기를 실천할 것. 은퇴는 새로운 시작이다. 함께 살아온 세월만큼 앞으로의 시간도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서로 배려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혹시 당신도 은퇴 후 배우자와의 생활이 고민된다면 미리 대화해보는 건 어떨까? 칠. 은퇴 후 부부 생활 심리적 거리가 필요하다. 은퇴 후 많은 부부들이 겪는 문제는 단순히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가 아니다. 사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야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는 존재다. 이를 뒷받침하는 심리학적 개념이 바로 개인 공간 퍼스널 스페이스 이론이다. 개인 공간 퍼스널 스페이스 이론이란 사회심리학자 에드워드 홀 에드워드 홀은 인간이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물리적 심리적 거리감을 필요로 한다고 주장했다.
그는 인간이 필요로 하는 거리감을 네 가지로 구분했다. 친밀한 거리 사십오 센티미터 가족, 연인처럼 매우 가까운 사이에서 허용됨. 개인적 거리 사십오 센티미터 일 점 이 미터 친구, 동료와의 상호작용에 적합. 사회적 거리 일 점 이 미터 삼 점 육 미터 업무적인 관계에서 적절한 거리. 공공적 거리 삼 점 육 미터 이상, 공식적인 자리에서 유지되는 거리. 부부라 하더라도 하루 종일 친밀한 거리 안에서 생활하는 것은 심리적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다. 은퇴 후 많은 부부들이 갈등을 겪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심리적 거리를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팔. 은퇴 후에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이유. 결혼했어도 한 사람으로서의 삶이 중요하다. 부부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에게 의존하기보다는 각자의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자율성을 필요로 하는 존재이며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율성 욕구 self 마이너스 determination라고 부른다. 미국의 심리학자 에드워드 대시 에드워드 디시아이와 리처드 라이언 리처드 라이언은 자율성이 충족될 때 사람은 더 행복하고 관계도 건강해진다고 연구를 통해 밝혔다. 즉, 은퇴 후에도 각자의 취미, 인간관계, 공간을 확보해야 부부관계가 더 건강해진다는 뜻이다. 실제 연구 사례. 하버드 대학의 성공적 노화 Aging Well 연구에서도 은퇴 후에도 활발한 사회생활을 유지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늙는다는 결과가 나왔다. 즉, 배우자와 이십사 시간 함께하는 것보다 각자의 취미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의미다. 구. 은퇴 후 부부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법. 하루 일정 조정하기. 서로 하루 종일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각자 따로 보내는 시간과 함께하는 시간을 계획적으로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 오전에는 각자 원하는 취미 활동, 독서, 운동, 친구 만나기. 오후에는 함께하는 활동, 산책, 영화 보기, 요리하기 등. 이런 식으로 시간을 조정하면 관계가 훨씬 편안해진다. 공유하지만 강요하지 않기. 배우자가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활동을 할 때 무조건 같이 하려고 하기보다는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 가령 남편이 등산을 좋아한다고 해서 아내에게 무조건 함께 가자고 강요하면 오히려 갈등이 생길 수 있다. 같이 있는 시간보다 좋은 시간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 실제로 관계의 질은 함께 보내는 시간의 양이 아니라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달려 있다. 말없이 티비를 보는 삼 시간보다 삼십 분 동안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더 의미 있다. 하루 종일 붙어 있기보다 하루 한 끼라도 함께 식사하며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이 관계에 도움이 된다. 십. 결론. 은퇴 후 부부관계, 거리두기가 오히려 더 가깝게 만든다.
은퇴 후 부부가 이십사 시간 함께 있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다. 오히려 적절한 거리와 각자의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든다. 심리적 공간을 존중하기. 하루 종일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시간을 가질 것. 독립적인 취미와 사회생활 유지하기. 배우자 외에도 친구나 취미를 통해 개인적인 만족감을 느낄 것. 함께하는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기. 양보다 질이 중요하다. 짧은 시간이라도 진솔한 대화를 나눌 것. 함께 있지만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 이 원칙만 잘 지킨다면 은퇴 후에도 부부 관계는 더욱 단단해질 수 있다.